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요, 차도 앞에 위치한 더바디샵입니다. <laughs>
알숨랭이란 알바생님을 찾아가서 숨겨진 꿀템을 구입하고 함께 리뷰해보는 코너입니다.
더바디샵에서 일하셨던 우리 희련님을 모시고 꿀템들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희련님을 모셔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희련님께 저희 카드를 드리고 숨겨진 꿀템 다섯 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이렇게 스튜디오로 이동을 했고요. 우선 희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나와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바디샵 육 개월 근무한 김희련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희련님께서는 더바디샵에서 한 육 개월 정도 근무하시다가 퇴사를 하셨는데 이제 신청서에 찐 바디샵 덕후이자 아까 살짝 들어보니까 원래 바디랑 향 제품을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되는 마음으로 <laughs> 설레는 마음으로 순위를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바디샵의 숨겨진 꿀템 오 위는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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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헤어 앤 바디 미스트 라임 앤 마차입니다.
마차 향이요?
네.
말차, 말차 그 마차요?
네.
우와.
흔히 마차 하면은 떠오르는 그 씁쓸한 향이 아니라 되게 가벼운 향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나온 지는 얼마 안 된 신제품이에요.
오. 네네네네.
지금이나 여름에 사용하시기 되게 좋은 향이에요.
어, hair and body mist예요?
네, 바디.
어, 그럼 그냥 편하게 막 뿌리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뿌려보시면은 가벼운 향 나요.
어? 아, 어!
네.
어! 어, 근데 약간 그 왜 마차 향이라고 했는지 알겠다.
네.
느낌이 약간 있네요, 이거.
네, 그래서 이제 좀 끝 향이 라임이고 이제 처음 베이스 향이 마차로 들어가 있어요.
우와. 음.
그래서 이게 총 종류가 네 가지가 나왔는데 전부 다 시향을 해봤을 때는 이게 제일 좀 무난하게 남성이랑 여성 두 분 다 사용하시기 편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네. 아. 아니, 휴대하기도 딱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느꼈을 때는 향이 정말 좀 독특해서 진짜 뭔가 나만의 향을 찾아보고 싶은 분들께 베이스로 뿌리기에도 좋을 만한 느낌이 드는.
제가 알기로는 녹차 그 라인에도 바디 로션인가?
음, 음,
같이 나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거랑 같이 써주시면은 둘이 비슷한 계열이어서 향 지속력이 조금 더 오래 가거든요.
음, 음. 어, 어, 꿀 조합까지요?
네.
좋네요. 그 녹차 라인과 함께 쓰면은 약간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지속력을 높이면서 독특한 매력을 오래 느낄 수 있다.
네.
어.
다음으로 더바디샵의 숨겨진 꿀템 사 위 한번 공개해주세요.
카모마일 클렌징 오일이요.
아.
클렌징 오일이랑 립앤아이 리무버, 그다음 클렌징 밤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한 세 통 넘게 비운 제품이에요.
음. 오, 오, 찐, 찐템이네요?
네, 제가 이제 눈이 좀 예민해가지고 더바디샵 다닐 때 이 제품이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호기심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어. 네. 음. 네.
근데 이제 워터프루프 제품도 되게 잘 지워지고 한여름 베이스 좀 매트하게 하잖아요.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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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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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두꺼워지고 그것까지 되게 잘 지워지고 피지 관리도 되게 잘 되는 제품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희 언니랑 같이 썼는데 저희 언니 피부가 되게 예민해요.
오. 음. 오.
근데 저희 언니도 이거 좋다고 그래서 계속해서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음. 아, 굉장히 어, 세정력도 좋은데 자극이 적어서 정말 찐 예민 피부가 데일리로 사용한, 어, 그런 아이템.
네. 네. 농도 자체가 좀 되직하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클렌징 오일 특유의 되직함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추천은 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더바디샵의 숨겨진 꿀템 삼 위 공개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제 삼 위는 후지 클렌징 헤어 스크럽입니다. 떠가지고 두피에다가, 물 묻은 두피에다가 발라주시고 그냥 샴푸하듯이 해주시면 돼요.
음.
얘가 쿨링감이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오.
그래서 얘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각질이 쌓이거나 두피가 찝찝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좋고,
네네네네. 이거 제형이 되게 독특하네요. 저는 야- 이게 약간 엄청 꾸덕하지도 않고 묽지도 않아서 이게 가끔 저는 두피 스크럽을 사용하긴 하는데 너무 되직한 애들은 고르게 도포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되게 도포하기 적당하면서도 흘러내리지 않는 제형감이어서 사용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laughs> 음.
저는 요거 두 통 넘게 사용했거든요.
오.
따뜻한 물로 헹궈내도 두피가 시원해요.
와우!
네.
강력한 파워 쿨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어.
네. 그래서 몸 열 많으신 분들은 <laughs>
네네네. <laughs> 지금 앞에서 좀 난리가 났어.
두피 열 많으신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면은 요거 하시고 찬물로 헹궈내시면은 한여름에 엄청 시원해져요.
음, <laughs> 지금. <gasps> 이야, 두피가 쪼개지는 느낌이 나는 거 아니에요, 막? <laughs> 더바디샵의 숨겨진 꿀템 이 위 한번 보여주세요.
브리티시 로즈 핸드 워시입니다. 호수공원 이런 데다 장미 있으면 되게 향 올라오잖아요.
오. <laughs> 네.
그런 향이거든요.
음.
향이 되게 좋아서 되게 많이 찾으세요.
오, 한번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빠져버린 장미향.
그 자연 생장미 향?
음. 오, 그러네요.
네.
생각보다 향이 되게 진하네?
그래서 핸드 워시는 핸드 로션이 아니다 보니까 헹궈내면 향이 날아가잖아요.
오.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요거는 잔향이 어느 정도 남아있어요.
아, 그거 같이 그 핸드크림이랑 쓰면 또 엄청 좋겠다. 핸드크림도 있겠죠?
네, 워시, 그 다음에 바디 에센스, 바디 버터, 그 다음 핸드크림 이렇게 다 나오고 있어요.
아, 요 향, 이 브리티시 로즈가요?
네, 바디 요거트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은.
음. 와우. 이 핸드 워시 자체가 의외로 좀 가성비도 좋고 선물하기도 좋기 때문에 추천하는.
네.
어, 그렇군요. 굉장히 흥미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일 위만 남아있습니다.
이 위 아니에요?
아니, 이게 이 위예요. 더바디샵의 숨겨진 꿀템 일 위 공개해주세요.
일 위는 페퍼민트 풋 스프레이요.
와우.
요게 풋 스프레이여가지고 그냥 뿌려주시면 되거든요.
네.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세정의 느낌이 아니고 약간 뭐, 약간 발냄새가 난다. 약간 그러면은 삭.
네, 네, 그냥 오래 서 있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제품이에요.
<laughs>
그냥 페퍼민트 화한 향도 많이 나고, 네, 그 다음에 이거 뿌리면은 그 부분이 되게 쿨링감이 확 올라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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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냥 페퍼민트네요. <laughs> 어. 아.
그래서 이제 막 오래 서 있으시거나 오래 앉아 있는 분들은 그 다리에 부종이 올라, 부종이 생기거나 열감이 오르거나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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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부위에 발, 이런 걸 뿌려주시면은 순간적으로 쿨링이 돼서 부종이 좀 가라앉아요.
음. 아, 아니 이게 발에 뿌리는 거라 그런가 되게 독하네요. <laughs> 내가 왜 공기에다 뿌렸지?
이제 소량만 뿌려도 금방 넓은 부위가 시원해지니까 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어, 아, 제가 조심스럽게 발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발냄새 탈취에도 효과가 있어요.
네. 너무 흉한 거 아닙니까? <laughs> 어, 되게 시원하네요, 진짜?
네. 이거 여름에 많은 분들이 구매도 하시고 저도 요거 일할 때 많이 사용해요, 지금도.
우와. 네. 아. 진짜 바르자마자 팍 시원해져가지고. 네. 오. 그러네요. 제가 발냄새를 맡아볼 수는 없지만 전 발냄새가 안 나니까요. <laughs> 오.
되게 이상하다.
오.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쓰는 방법인데 저게 풋 스프레이라고 해서 발에만 쓰실 필요는 없고 어깨 뭉쳤을 때,
네. 네. 아.
어깨 뭉쳤을 때 이런 데 뿌려주시면은 즉각적으로 되게 시원해져가지고 엄청 개운해져요.
음, 약간 파스 스타일로 약간.
네.
<laughs> 좋네요. 인정. <laughs> 어, 사실 이제 저 같은 시청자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이 더바디샵에서 그냥 선물용 이렇게 바디버터 같은 것만 사봤지 막 이렇게 다양한 제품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더바디샵에 그냥 처음 왔다 그러면은 뭐를 써보면은 가장 기본을 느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아이템 있을까요?
어, 제일 많이 무난하게 구매하시는 거는 바디워시 대용량 제품이 있어요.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음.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이거든요.
어.
향도 제일 많이 나가는 베스트셀러 이제 과일 향이나 모링가 향 그런 향으로 위주가 나와 있어가지고 그런 향을 좋아하신다면 저희가 많이 추천도 하고, 그래서 그거는 뭐 자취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되게 오래 사용하시기도 하고, 이제 뭐 선물용으로 뭐 이만 원 안에서 부피가 커 보이는 선물 약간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런 걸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향수를 사고 싶은데 화이트 머스크는 좀 무거워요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머스크 플로럴 제품도 있고 화이트 머스크 로라는 연두색 제품이 있어요.
네네네. 음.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아.
훨씬 가벼운 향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뿌리기 좋고, 이제 더바디샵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뭐 얼마 이상 구매하셔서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그 다음날 쓸 수 있는 만 원 할인 쿠폰이 나와요.
음. 우와.
그래서 그냥 티트리 오일 만 원짜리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하나 구매하셔서 멤버십 가입하신 다음에 그 쿠폰 발급 받으셔서
<laughs> 어.
그런 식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어, 지금 그냥 얘기가 나온 김에 또 할인 팁이나 이런 부분들, 뭐 세일 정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아예 한꺼번에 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일 정보는 거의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나눠서 이제 브랜드 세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 브랜드 세일은 모든 제품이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
통이 크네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온라인도 적용이 브랜드 세일이 들어가고, 어플로 이렇게 구매하시면 동일하게 포인트 적립되고 포인트 사용도 가능하세요.
아. 음. 어, 혹시 그러면은, 어, 빠트린 부분이 있을까요? 뭔가 더바디샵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꿀팁?
음, 그 몸 씻는 바디 타월이라던가 바디 브러쉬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편이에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바디 브러쉬는 알았는데 바디 타월도 있어요?
네.
오.
근데 바디 브러쉬가 더바디샵에서 먼저 원조로 나왔었고, 바디 타월이 되게 부드러워요.
네네네.
바디 브러쉬 그 모질은 이제 선인장 안에 있는 섬유질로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딱딱하다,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물에 불려가지고 푹 불려가지고 걔네는 섬유질이어서 나중에 그럼 조금 부드러워지거든요.
음, 네. 아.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음. 어, 이렇게 희련님과 함께 희련님이 진짜 쓰시는 <laughs> 찐 데일리템이자 <laughs> 숨겨진 꿀템들 그리고 더바디샵의 꿀팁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늘 저도 정말 모르는 제품들 많아서 새로운 정보들 많이 <laughs> 알게 됐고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네. 어, 더바디샵 하면은 가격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꺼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뭐 더바디샵 그래도 다른 바디워시나 그런 것들에 비해 되게 퀄리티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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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쯤은 둘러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아, 뭔가 애정이 담긴 그런 마지막 멘트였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 보시는 여러분들께도 즐거운 시간 그리고 좋은 정보들 되었길 바랄게요. 혹시 여러분이 아는 더바디샵의 꿀템 혹시 사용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우리 정보 공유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숨랭 다음 편은 또 계속되니까 여러분 알바생분들, 퇴사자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더보기란 링크 타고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다음 주 일요일 알숨랭에서 만나요. 안녕!